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 체크메이트라고 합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육성 다크 시뮬레이션 좀비그녀 라는 게임인데요. 네, 이번 게임은 말이죠. 보시는 바와 같이 좀비로 되어버린 그녀를 육성하는 그런 식의 스마트폰으로 나와있는 그런 육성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실황을 찍는 게 지금 한 2주 만인가? 그렇게 됐는데, 네, 일단 실황을 찍기 전에 일단 먼저 양해를 구할 것이, 지금 2주 동안이나 실황을 업로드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 점을 부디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그 실황을 2주 동안 업로드하지 못한 이유도 있는데, 지금 제가 감기에 걸려 있어요. 네, 꽤나 지독한 감기에 걸려 있어가지고 목이 좀 아프고 코가 좀 막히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열심히 힘내서 실황을 찍을까 합니다. 네, 무척 오랜만에 찍는 데다가 이제 감기까지 걸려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좀 엉망진창인 <laughs> 그런 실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 그 점은 부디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육성 다크 시뮬레이션 좀비그녀 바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게임 스타트 이걸로 되는 거겠지? 비극은 불시에 덮치는 법. 사랑하는 그녀가 살던 옆 동네에 어떤 큰 사건이 있었던 것 같아. 호. 만류하는 부모님을 뿌리치고 <laughs> 시작하자마자 벌써 발음 꼬였어. 죄송해요. 난 달려갔다. 그곳은 탐냄새가 진동하는 암흑의 마을. 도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이? 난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다. 그때 잿더미가 흔들리나 싶더니 어렴풋이 보이는 검은 그림자. 요괴 괴물? 요괴 괴물? 놀라 까무러치는 나를 요괴는 덮치려는 게 아니라 무언가 하소연하듯이 구슬프게 쳐다봤다. 발음 꼬이는 건 양해 부탁드려요. 되도록 꼬이지 않도록 할게요. 설마 너란 말인가? 티끌 같은 가능성이라 해도 괜찮았다. 어떤 모습이라 해도 상관없었다. 이젠 당신에게서 한시라도 떨어지지 않을 거야. 난 인기척이 없는 빈집에 그녀와 숨어 살기로 했다. 그녀? <laughs> 그녀? 게이지가 가득 차면? 일단은 이게 그녀인 것 같죠?
점점 키우면서 이 사람이 이제 점점 더 인간처럼 되어가는 걸까? 그녀? <laughs> 지금으로선 그녀라고는 딱히 안 보이는데. 어디 플레이하는 방법은? 일단은 창을 살짝 위로 할게요. 아, 그나저나 감기에 걸려있다곤 해도 발음이 너무 꼬인 것 같아가지고 민망해지네. 일단 여기서 할 수 있는 것들은 클릭해도 안 되고, 게이지가 가득 차면? 아, 아니, 아니. 어떤 식으로 키우면 되는 걸까? 어? 아, 앙! 어, 응, 응, 그래. 도끼는? 이게 뭐야? 어떤 식으로 하는 거지? 잡으면 되나? 아, 잡으면 되네? <laughs> 뭔가 이쪽이 살짝 더 양심이 좀 아파오는데? 이런 식으로 얻은 뇌를 주면 되는가 보다. 아! <laughs> 뭔가 입에서 튀어나오고 있지 않아? 입에서 뭔가 사람 같은 게 튀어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런 식으로 줘서 이 위쪽에 있는 게이지를 꽉 채우면 되는 건가 보다. 아, 이거 꽤 시간 걸리겠는데? 이건 뭐지? 아, 성장일기 0.2%. 0.2%? 이 정도로 0.2%면 앞으로 얼마가 남아있는 거야? 지금 이걸로 보여있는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14개 정도의 성장 모습이 있나 보네요. 성장 일기. 스토리 엔드. 아, 엔딩이 있나 보다. 이것도 엔딩이 따로 있나 보네. 하, 일본 인형처럼 이제 마지막에 루트가 나오는 걸까? 그런 식인 것 같기도 하고. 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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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이거는 대화하는 건가 보다. 죽는다! 모두! 아! 대체 어떤 사건이 있었길래 이런 꼴이 된 걸까? 야, 너 도망가. 일단 이 사람이 주인공의 그녀였던 것 같긴 하죠? 주인공의 여친이었던 것 같은데 어쩌다가 이런 식이 되었지? <laughs> 일단은 먹이를 잡으면 되는 것 같으니까 먹이를 좀 잡을게요. 근데 먹이 쪽이 더 귀엽게 생겨가지고 <laughs> 아, 이 먹이는 정체가 뭘까? 사람들인 걸까? 아니면 이것도 그냥 좀비?
일단 먹이를 좀 줄게요. 20개 정도로 이 정도 채워지면 이것도 꽤나 시간 걸리겠다. 아... 어? 다른 인간이네? 이건 인간이 아니라 좀비인가? 근데 좀비가 일단 그녀도 저희 여친도 일단 좀비 같은 생명체가 된 것 같은데, 그러면 좀비가 좀비를 먹는다는 건가? 어떤 건지 모르겠네. 일단 먹어. 어? 먹는 게 살짝 다른가? 아닌가? 여기에 들어갈 때마다 먹이로 나오는 것들이 다른 정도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다른 그 종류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지금 실황 시작한 지 6분도 안 됐는데, 아, 6분은 좀 넘어갔구나. 6분을 좀 넘어갔는데 벌써부터 이거 실황으로 좀 <coughs> 커트를 하기도 좀 그렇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가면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기도 하고, 괴로워, 윽, 음. 이 사람의 입속에 있는 건 뭘까? Today, 좋은 데이. <laughs> 응, 그래. 괴로워, 음. 도망가. 좋은 놈? 말하는 건 일단 꽤 많이 있네. 하하. 부풀이. 이젠 늦었다. 딱. 물, 무서워. 물을 무서워하나? 잉, 울고파. <laughs> 이모티콘으로 그렇게 우나보다. 나를 도와주세요. 비통, 괴로워. 비통이 맞나? 울통? 대박, 간질. <laughs> 대박? 이럴 때 대박이라는 말을 쓸 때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Today 좋은 데이. 애구구 SGS다. <laughs> 누군가 보고 있다. 여러모로 리액션하기에 곤란한 말들을 많이 하네. 무서워, 요. 우액, 브렉. <laughs> 몸이 무거워. 왜 대박이라는 말을 써? <laughs> 좀비가 됐는데. 왠지 웃기게 싫이. 모르는 사람, 무슨 소리가 들려. 이 대화들 중에 뭔가 스토리에 관련된 그런 대화들도 있는 걸까? 그러면 일단 대화는 이 정도인 것 같기도 하고, 어? 금방 쌓였다. 이걸로 한 20개 정도 모이니까 딱 20개네요. 20개 정도로 이제 이 정도면 어느 정도로 해야 되지? 4분의 1 정도 차이니까 일단 한번 지나는 데까지는 컷하지 말까? 처음부터 막 <coughs> 편집으로 막 컷하고 그러면 보기에 좀 그렇기도 하고 처음에 일단 좀 즐기고 싶은 것도 있고요. 세 개가 남아있었네? 아, 아까 잡았구나 내가. 이 먹이 자체도 살짝 시간을 들여야지 생겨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할까? 이 라인으로 보내거나 트위터로 보내거나 하면은 게이지가 좀 쌓이거나 하는 게 있을까? 그래도 실황에서 이런 것들을 나의 트위터를 밝히는 것도 좀 그렇기도 하고. <laughs> 침묵하네. 대화 같은 걸로 좀 어떤 안에 누군가 있긴 하구나. 이 안에 있는 누군가가 뭔가 흑막이라던가 그런 걸 수가 있을까? 뭔가 사건을 일으킨 다음에 여친 안에 숨었다든가? 그런 스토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대화 같은 것 좀 하면서 어떤 게 있는가 보면서 그러면서 좀 시간을 때울까? 그만둬! 뭐를? <laughs> 뭘 그만두라는 거야? 대화하는 거? 히, 그만둬! 마마마맘. 아, 저건. 지성이 거의 없는 걸까? 본능에만 충실하고 있는 걸까? 어! 개간지러. <laughs> 그러니까 개간지러라든가 대박이라든가 그런 말 하지 말라니까. 지금 보니까 말하는 게 안에 쪽에 있는 사람 같은 거네요. 입속에 있는. 입안에 있는 사람 같은 존재가 말을 하고 있네. 그럼 저 안에 있는 게 여친인가? 목이 마르다구. 으크. <laughs> 말투 봐서는 그러네. 여친이 인터넷을 많이 했나 보다. 응, 응. <laughs> 인터넷을 많이 했나 보다, 여친. 여친 쪽이. 뭐, 내가 그런 말을 할 처지는 아니지만서도. 헤헤, 히히, 히히, 헤헤. 뉘? 누군가 보고 있다. 의외로 이 대화하는 패턴이 많은 거 보니까, 어? 꽤 많이 쌓였다. 그나저나 이 좀비는 꽤나 패션이 뭐라고 할까, 이걸 어떤 식으로 해야 되지? 꽤나 멋쟁이인 좀비네. 패션을 신경 쓰는 좀비. 그렇죠. 요즘에는 좀비 사이에서도 패션은 많이 신경을 써야죠. 이걸로 일단 진화하겠다. 일단 진화시킨 다음에 다음부터는 이제 이거 다음부터는 좀 컷을 좀 넣어가면서 편집을 좀 해가면서 그런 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차저차해서 지금 녹화 시간 12분 정도 됐으니까. 됐다! 진화! 아. 예? 조금씩 바뀌고 있어. 반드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어. 이번에말로 내가 너를 지킬게. 이번엔 뭔가 갑자기 이상하게 변했다. 그나마 좀 사람처럼 변한 것 같기도 한데 일단 먹이 줘볼까? 뭔가 사람이랑 동물을 반반씩 섞어놓은 것 같은 느낌이다. 일단 이 상태에서 좀 대화를 좀 들어볼게요. 이 집은 어디예요? 당신은? 조금 말할 수 있게 됐다. 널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일단 좀비인 것 같긴 하다. 여자처럼 되어가고 있긴 하죠? 더 먹고 싶어. 당신 왜 그래? 알고 있어, 널. 날 기억하고 있긴 한가? 나의 여친은? 이 집은 어디예요? 당신은? 하하하하하하! <laughs> 통쾌하게 웃는 것 같아가지고 다행이네요. 모두 아파졌어. 좀 도와줘요. 뭐 하는 거야? 당신은 누구? 어디 사람? 여러모로 정신이 불안정한 건가? 이쪽을 좀 봐봐. 따뜻해지는 것도 같아. 따뜻해진다는 건 점점 인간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걸까? 하하하하. 당신 왜 그래? 더 먹고 싶어. 나 두고 가진 마. 내가 믿을 건 너뿐이야. 걔가 뭐지? 먹을 수 있는 거야? 좀비? 아, 내가 좀비라고? 일단 지성이 있긴 하네. 알고 있어, 널. 다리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서. 갑자기 몸 아파왔다. 모를지도. 먹을 거 원해. 일단은 이 정도인가? 평생 이대로인가? 불안해요. 도와주세요. 몸 전체가 가려워. 몸이 썩고 있긴 하구나. 손발은 힘이 없어. 나도 당신처럼. 일단 이 정도인 것 같네요. 그러면 먹이가 꽤 많이 쌓여있네. 아마 이것도 먹이, 뭐라고 할까, 진화를 할수록 먹는 먹이들이 좀 많아지는 거겠지? 어느 정도로 쌓일까? 아, 그렇게까지 차이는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일단 여기서부터는 진화할 때까지 좀 패스를 할게요. 다른 부분 같은 게 있으면은 그런, 아, 이런 거 볼 수가 있네? 대화 완성률 같은 게 있네?
이게 순간적으로 이게 9999개가 있는 것 때문에 좀 움찔하긴 했지만 이거는 그거 같네요. 그 먹이를 먹을 때 이미지를 볼 수 있는 것 같네. 아! 여기서도 이거 회수할 수 있네? 대화하는 거? 회수, 회수. 아닌가? 회수 안 됐나? 아, 회수했다. 대화 달성률 같은 게 있구나. 하, 죽을 것 같아, 먹엉. 머리 깨져. 괴로워. 그래도 여기서도 이거를 회수할 수가 있으니까 대화하기 전까지 전부 다 회수를 해야 된다는 그런 거는 없는 것 같다. 헐, 빠졌다. 그러니까 헐 같은 말 쓰지 말라니까. 일단은 조금밖에 안 남았으니까 모처럼 그 먹이가 생겨나기를 기다릴 겸 이걸 좀 볼까? 나를 도와주세요. 헐, 빠졌다. 우와. 다른 거는 어디 없을까? 이거를 마구잡이로 클릭하면은 또 어디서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95%라고 하니까 앞으로 2개 정도 남아있는 것 같은데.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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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나왔다. 맞죠 깐지요? <laughs> 이런 말 안 나왔던가? 나왔던 것 같긴 한데. 마구 클릭한다고 해서 넘어가진 않은 것 같기도 하다. 어디 보자. 이것도 살짝 노가다가 필요한 게 있네요. 먹이를 먹는 것부터 그런 게 있긴 하지만. 대화 달성률을 딱 보고 있다가 숫자가 딱 변할 때에 이제 대화창을 보면 그때 이제 새로운 게 나왔다! 아! 이건가? 아닌데? 하나 전에 있었는데. 아, 일단 컴플리트가 되긴 했는데 그거를 못 봤네요, 대화를. 편집으로 봐서 잠깐 멈칫할 수가 있으면 멈춰서 내용을 볼 수 있는 정도라면 그걸로 일단 보도록 해야겠다. 그러면은 이 먹이가 모일 때까지는 저 대화들을 보는 걸로 될까? 아, 그렇다고 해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기도 하네. 그럼 나머지는 대화가 그닥 안 차있는, 아, 이거는 그냥 이 상태에서 할 수 있겠구나. 대화? 먹어도 먹어도 평생 이대로인가? 다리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서. <coughs> 오늘은 좋은 일이 있어. 그런 몸이 됐는데 좋은 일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쪽을 좀 봐봐. 아, 안녕하세요.
역시 대화하는 것 자체가 힘든 걸까? 두고 가지 마. 엉덩이가 쑤셔? 눈이 너무 잘 보여. 눈이 잘 보인다는 건 몸이 썩는 걸로 인해서 뭔가 오히려 좋아지는 부분 같은 것도 있는 건가? 배가... 그러면 뭐 대충 어떤 것들이 있는 거라든가 그런 것들은 봤으니까 컴플리트율은 75%네. 일단은 다음으로 진화하기 전까지 <coughs> 좀 편집으로 커트를 할게요. 네, 그러면 일단은 이 정도까지의 먹이를 쌓아오고, 그리고 나서 지금 게이지도 이 정도 쌓여 있습니다. <laughs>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네, 그런 거로 일단은 진화를 시키도록 할게요. 진화! 빰빠람 빰빠람. 살짝 더 귀여워진 것 같기도 하다. 좀 개유해지면서도 좀 뭐라고 할까, 귀여워졌어. <laughs> 저의 취향이 좀 독특한 걸 수도 있습니다만, 정말로 내가 하고 있는 것이 틀린 게 아닐까? 아니, 아니야. 내가 정신을 차려야 돼. 뭐라고 할까, 각선미라고 할까, 좀 더 귀여워진 것 같다. 걸을 땐 되게 기묘하게 걷는 것 같기도 하지만, 일단은 대화 한번 해볼게요. 좀 피곤한 것 같아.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는 좀 귀엽다. 숲속 저택. 처음엔 몸이 너덜너덜해졌어. 이게, 읽을 수가 없어. 아, 내가 뭘. 괴로워. 그래도 행복해. 난 너만의 거? 그런 식으로 들으니까 살짝 부끄럽네. 내가 좋은 거야? 좋아한다는 게 뭐야? 왜? 틀린 건 아니야. 모두 똑같이 될 거야. 내가 좋은 거야? 뭐 나의 여친이니까 좋아하지. 좀 과식한 것 같아. 잠깐 어딜 만진 거야? 살짝 인간으로서의 그런 지성이 돌아오는 것 같기도 하고. 갈수록 체취가 심해졌어. 난 당신에게 줄 게 하나도 없어. 숲속 저택. 저택에 뭔가 있나? 촉수 엄청 편리하다요. <laughs> 엄청 편리하다요. 부럽다요. 갈수록 체취가 심해졌어. 내가 당신을 먹어도 돼? 그렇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먹겠다고 한다면 나는 기꺼이 나의 몸을 내주겠지만, 날 그런 눈으로 보지 마. 내가 좋은 거야? 당신이 잘 보이지 않아. 모르는 사람들 최근에 이사왔다. 아하하.
역시 이 그녀가 조금씩 대화를 하는 것들이 스토리적으로 좀 중요한 것으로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당신 어젯밤 뭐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는 그냥 오랜만에 실황을 좀 찍었을 뿐인데. 일단 먹이를 좀 모으고. 이 먹이, 그렇다. 일단은 먹이를 먹는 모습도 좀 볼까? 어? 뒤에 있는 촉수 같은 걸로 먹네? 촉수라고 할까? 뭔가 뱀 같은 것으로 먹네? 역시 갈수록 쌓이는 건 좀 느려지는 것 같다. 그러면 이 먹이가 좀 쌓일 동안에 전에 아래? 여기서 왜 이쪽으로 갔지? 원래 이 상태로 간다면은 이 아래쪽으로 가야 될 텐데 왜 여기서 오른쪽으로 틀었지? 그렇다는 건 이거는 무언가 조건에 따라서 변하는 게 달라진다는 걸까? 아, 그런 거면은 좀 복잡한데. 여러모로 또 힘들어지는데. 그러면 일단은 먹이가 쌓일 동안에 이 먹이가 쌓이는 시간이 있잖아요. 이 먹이가 쌓일 동안에 뭐 편집으로 그냥 커트하는 것도 괜찮습니다만 그래도 너무 컷만 하면은 좀 지루해질 수가 있으니까 먹이가 살짝 모일 동안에 이 대화 달성률을 살짝 채워볼까 합니다. 아, 누구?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 스토리 같은 것도 좀 알 수 있으니까 이런 대화들을 좀 보면서 그런 것들을 좀 추리하도록 할게요. 눈이 가려워, 눈이. 배가 뭐 하는 거야? 당신은 누구? 어디 사람? 이런 식으로 대화하는 걸 보면서 스토리를 추리해 나가는 것도 재밌으니까 이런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단 말이죠. 원래 이런 키우는 류의 게임들이 그런 종류가 많기도 하고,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야 뭐 대화 달성률을 채우는 것이 살짝 노가다 쪽에 그런 작업이 된다고 할까? 그런 게 있습니다만, 나머지 하나 뭘까? 이제 97%니까 나머지 하나 정도로 이제 채워질 텐데. 내 이름? 이 집은 어디예요? 밖에 나가고 싶어. 내가 믿을 건 너뿐이야. 배가 졸려. 자도 돼요? 졸리다는 건 역시 몸에 힘이 없다는 걸까?
밖에 나가고 싶어. 왜 어째서? 뭐 하는 거야? 나를 알아? 걔가 뭐지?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 있다! 이름? Name? <laughs> 되게 뜬금없네. 이름? Name? <laughs> 갑작스럽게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해봤자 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럼 먹이를 좀 더 모은 다음에 다시 먹이를 주고, 35개쯤 있는 먹이가 주는 것으로 인해서 이 정도 채워지는구나. 그러면 일단 한 번 더 먹이를 모으도록 하고 진화시킨 다음에 일단 이번 파트를 끝내도록 할게요. 고마워. 구해준 거지? 역시 지성이 좀 생겨나고 있는 것 같단 말이지. 점점 갈수록. 이 대화 달성률을 채워나가는 것으로 인해서 뭔가 그런 게 있는 걸까? 진화하는 게 달라진다든가 그런 게 있을까? 그런 걸지도 모르겠다. 지금 엔딩이 3개가 있으니까 아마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엔딩 하나는 이제 대화를 전혀 안 한 상태에서 이제 진화를 시키다던가, 아니면은 어중간한 상태에서 진화를 시킨다던가, 그리고 나서 이제 대화를 완벽하게 전부 다 해낸 상태에서 진화를 시킨다던가, 그런 것들이 뭔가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자그마한 추리 같은 걸 해보는데, 어떨까 모르겠네요. 네요. <laughs> 일단 먹이를 좀 모으고 19개 정도로 이 정도니까 앞으로 3, 4개 정도면 되겠다. 조금만 더 모을까? 이 정도면은 일단은 진화시킬 수 있을까? 지금 게이지는 이 정도만 남아있고요. 먹이는 7개 정도로 모아왔습니다만 일단 여기서 진화를 시킬 수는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바로 갑시다. 아, 진화! 딴따란 딴따란. 어?
입쪽이 샤프해졌는걸? <laughs> 샤프해졌어? 머리도 길어졌고 예뻐졌네. 빨리 예전 생활로 돌아가면 좋겠다. 예뻐졌나? 뭐 살짝 그래도 꽤나 다듬어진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예뻐진 걸까? <laughs> 예뻐졌다고 할까? 이젠 날개까지 생겼는데 점점 인간에서 좀 멀어지고 있는 것 같지 않아? <laughs> 점점 뭔가 그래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아, 그래도 여기서 보니까 예쁘다. <laughs> 뭐라고 할까? 그런 거 있잖아요. 수인이라고 해야 되나? 동물이지만 인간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는 그런 캐릭터들 중에서도 꽤나 예쁜 쪽에 느낀 그런 느낌이야. 그래도 뭐 이 정도에서 <laughs> 이 정도가 된 거니까 꽤나 예뻐진 것 같긴 하죠. 네, 그러면 일단은 이번 파트는 여기서 끝낼까 합니다. 뭐 다음 파트에서는 이제 대화를 좀 하다가 이제 지금 지난 이 상태에서 대화를 좀 해서 대화를 좀 완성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이 전 상태였던 이 지난 상태에서도 대화를 좀 해나가면서 대화들을 좀 최대한 모아볼까 합니다. 네, 뭐 그런 거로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합시다.